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십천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나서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 보물섬. 오늘도 구리 보물섬에 대한 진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세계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출발! 사장님! 자, 오늘의 첫 곡 룰라의 날개 잃은 천사 듣고 오실게요. 네, 이천이십 년 칠월 십육일 목요일 첫 곡 룰라의 날개 잃은 천사 듣고 오셨습니다. 아, 지난 한 주는 남부지방에서 발달한 이 장마정선으로 중부지방에도 영향을 받아서 비가 왔죠. 그래서 그런지 밤과 새벽의 온도는 늦은 봄날처럼 선선해서 잠자기가 참 좋았습니다. 아, 그나저나 오늘이 초복이네요. 초복. 그래요. 아이고. 아유, 이제 얼마나 또 더울지 걱정이 되지만, 음, 그래요. 비 때문에 조금 이렇게, 어, 한산했던, 어, 한 주였는데, 아, 이 중국과 일본은 특히나 이 남부 지역인 우리 또 이 부산 지역에서는 또 이 물난리로, 어, 이재민의 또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아, 그래요. 물난리로 잃어버린 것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 하루속히 또 재난지역이 복구되면서 원래의 삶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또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 예, 모두 모두 잘 정리가 되어서 이 또한 원래의 삶으로 어, 다시 한번 돌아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어, 불꽃머리 박생환이 그리고 벌써 힘차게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목요일 두 시에서 세 시까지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떠나는 시간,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입니다. 자, 구리보물섬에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도출올리고입니다. 도출올리고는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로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이죠. 도출, 도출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코너는 엑스페를 콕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시간이죠. 아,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콕콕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입니다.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이죠. 아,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스마트폰과 인터넷을 통해서 오신다면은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음, 스마트폰 카카오톡 친구 맺기에서 검색창에 구리 라디오 검색하셔서 어, 친구 맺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서 장문의 메시지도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어, 함께 또 노래 듣고 싶은 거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요거 어렵다 하시는 분들, 그냥 노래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 예, 함께 해주시면 되겠고요. 요것도 어렵다 하시면은, 어, 메모지를 또 저희한테 보내주시면도, 어, 되겠습니다. 듣고 싶은 노래 제목과 가수 이름, 네, 사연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노래 한 곡 더 듣고, 음, 여러분들 본격적인 우리들의 보물들을 찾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정태춘의 시인의 마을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함께 이천이십 년의 반을 지내오면서요, 우리는 기존에 있었던 모든 것들을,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아가고 있지요. 아, 그러면서 새로운 오는 것들에 대한 어색함과 있었던 것들을 보내는 이 애석함이, 예, 낯설어지는 요, 요즘입니다. 음, 어떻게 적응해야 좋을지도 난감해지는 때가 많을 때가 있지만요. 어, 우리는 어떻게든 적응해 나가면서 우리들만의 역사를 하루하루 시인의 마음처럼 적어 내려가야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그나저나 이 코로나가 와서 여러 가지 힘든 상황이지만요. 어, 미세먼지가 덜한 날씨로, 예, 파란 하늘, 맑고 파란 하늘, 그리고 그 하늘에 둥둥 떠다니는 구름과 황혼에 접어들 때 노을, 어, 자주 볼 수 있어서, 예, 너무나도 좋은 그런, 아, 이천이십 년이 아닐까 싶은데, 그러니까 이제 제 친구가 자전거를 타고 꽉 그, 이 노을진 그 배경을 계속 찍어서, 예, 카톡에 올려주고 있는데, 아, 참, 그래요. 어, 날씨가 좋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렇습니다. 자, 그런 마음으로, 예, 구리 보물섬 첫 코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음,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 돛을 올리고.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이죠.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도초를 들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아, 첫 번째 소식 드릴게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는 구리전, 어, 구리경찰서와 함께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이 청소년의 미래를 바꿉니다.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선도 그 보호활동으로, 아, 청소년에게 담배, 주류를 판매하는 행위에 대하여 집중 단속을 하고 있, 있습니다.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시 관내 담배와 주류를 판매하시는 상인분들께서는 청소년들에게 담배와 주류를 판매하시면 안 되고요. 나이가 어려 보이는 성인들에게는 신분증 확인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분증 확인 거절 시에는 판매를 또 거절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또한 청소년 출입금지 업소에서는 출입자의 연령을, 연령을 확인해야 하고요. 신분 확인 거절 시 입장 거부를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업주의 위반 시에는요, 청소년 보호법 이 년 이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다니까요. 우리 그 상인 여러분들, 예, 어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청소년들에게는요, 음, 다른 사람들의 그, 어, 주민등록증을 사용하게 되면 형법 제이백삼십 조 공문서 부정행사로 이 년 이하의 징역, 금고 또는 오백만 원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고요. 본인의 신분증을 위조해서 사용하게 되면 형법 제이백이십오 조 공문서 위조, 제이백이십구 조 위변조 공문서 행사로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청소년 친구 여러분들은, 예, 이런 행위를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법적 성인이 될 때까지 조금만 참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기죠. 관내시, 관, 어, 구리시 관내 담배 주류를 판매하시는 상인 여러분들의 협조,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구리경찰서 여성청소년계 공삼일 오육공 구삼사팔, 공삼일 오백육십 번에 구천삼백사십팔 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평생학습과에서는요, 구리민주시민 소양교육 언택트 라이브, 라이브 방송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아, 프로그램은 일 차와 이 차로 나뉘어져서 함께하게 되는데요. 일 차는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 아, 월요일입니다. 오후 세 시부터, 어, 함께하고요. 이 차는, 아, 칠월 이십구일, 어, 수요일 오후 일곱 시에 여러분들 함께합니다. 아, 일 차는 구리시 평생학습과 제일 강의실에서 유튜브 라이브로 민주시민으로 살아간다는 것의 주제를 가지고 성공회대학교 고병헌 교수가 함께 하고요. 이 차는 줌 화상회의룸에서 즐겁고 신나는 민주시민 공동체의 주제를 가지고서 행정안전부 황석연 팀장이 함께합니다. 신청 대상은요, 구리시민 누구나 선착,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선착순 백 명이라고 하네요. 어, 칠월 십칠일까지 이메일 제이에이치이이 소문자입니다. 제이에이치이이 공팔일오 골뱅이 코리아 점 케이알 그리고 팔삼 제이에이디오알이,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팔삼 제이에이디오알이 어, 골뱅이 코리아 점 케이로 어, 성명 그리고 연락처 이렇게 또, 어, 그리고 일 차나 이 차 중 받고 싶은 교육 차수를 기재해서 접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공삼일 오오공 이일이사 그리고 팔칠칠삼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이천백이십사 번 그리고 팔천칠백칠십삼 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노래 두 곡 듣고요. 어, 다음 코너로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여행 스케치의 별이 진다네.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이진아의 별 한 송이였습니다. 아, 코로나십구의 영향일까요? 미세먼지가 없었던 봄날 그리고 여름의 문턱에 들어서면서 아, 시작되어야 할 열대야. 아, 아직은 뭐 시-, 오지 않아서 다행인데, 어, 저녁이라 밤에 움직이기 참 좋은 이 시기에 하늘 보면서, 예, 별도 보면 얼마나 좋을까 싶은 생각으로 선곡을 해봤습니다. 아, 그나저나 이 여덟 시가 됐는데도 해가 안 진 것 같더라고요. 예, 그냥 날씨가 그리고 뭐 밝은 느낌이 그대로 드는데, 어우, 그렇습니다. 이 낮 길이가 길다는 걸 느끼는데, 그래요. 이런 날 조금 더 지나서 밤하늘에 있는 별도 보면서, 어, 선선함을 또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음, 어, 요렇게 이제 자주는 아니지만은, 네, 별 보면서 우리 지쳐버린 우리의 심신의 위안을 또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신청곡과 사연을 보내주기 위해서는요, 스마트폰, 인터넷을 통해서 구리전통시장 사이트 여러분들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어, 카카오톡 친구 맺기, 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검색창에 구리 라디오를 또 함께 해주시면, 어, 검색창에 쳐주셔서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장문의 메시지도 함께 하실 수 있는 카카오톡 친구 함께 해주시고요. 어, 이런 거 말고 그냥 바로 듣고 싶다. 아, 공일공 이일팔칠에 이구공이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뭐 가까이 계신 분들은, 음, 메모지를 적어서 함께 해주셔도 좋고요. 그렇습니다. 자, 반짝반짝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표를 꼭 찍어라!
구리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오는 시간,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콕콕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엑스표를 찍어볼 곳은 더위로 지치기 쉬운 요즘 풍부한 영양으로 우리의 몸을 지켜주는 오리 요리 전문점 약촌오리입니다. 약촌오리는 제가 진행하고 있는 라디오 부스 기준으로 왼편에 이어진 구리전통시장 이 구역으로 쭉 올라가다 보시면 아, 차량이 많이 다니는 일 차선 도로가 나오게 되지요. 그 도로를 건너서 어, 백 미터 정도 올라가다 보시면 왼편에 자리 잡고 있는 매장 약촌오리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뭐 오리고기의 효능, 여러분들 뭐 말씀 안 드려도 좋다는 거 다 아시지만 그래도 조금 또 알아보도록 할까요? 어, 필수 아미노산 레시틴 성분이 풍부해서요, 근력 향상, 신체 능력 강화, 피로 해소에 좋아서요, 기록, 기력 회복에 또 탁월한 효과가 있지요. 레시틴 성분이 또 다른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체내에 있는 중금속 배출을 도와주고 있고요. 미세먼지에 노출된 폐를 또 보호해주는 그런 효능이 있다고 하네요. 아, 또한 레시틴이 왜, 레시틴 왜 이렇게 효과 좋아? 효과가. 아, 레시틴과 비타민 A, 비타민 B가 항산화 작용을 해주어서요, 노화 방지해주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아, 우리에 함유된 불포화 지방산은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고요. 아미노산 성분은 뛰어난 세, 세포 재생 능력을 워로 어, 악화된 피부를 회복시켜주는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예, 오리고기, 오리고기 너무 좋죠. 예. 자, 그리고요, 혈관을 건강하게 해주고요. 오리고기에 함유된 풍부한 철분은 빈혈을 예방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야. 자, 이렇게 좋은 효과가 있는 오리오리. 아, 안 들어보시, 안 드셔볼 수가 없겠죠. 약촌 오리는 점심 메뉴를 시작하는 영업으로 시작하는데요. 아, 식사류에는 소불고기 쌈밥을 팔천 원에, 그리고 오리곰탕과 오리칼국수, 들깨 칼국수를 칠천 원에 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원한 냉면을 육천 원에서 이렇게 또 판매하셔서, 어, 여러분들 함께 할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주 메뉴인 오리 관련 요리, 예, 예, 생오리 로스와 오리 주물럭, 오리 훈제, 대짜, 예, 요거는요, 어, 각각 대짜죠. 예, 사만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소짜는 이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굽거나 찌는 요리보다 탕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방 요리, 오리, 한방 오리 백숙을 또 안 드셔볼 수가 없잖아요. 예, 저도 이렇게, 어, 굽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탕으로 만들거나 이런 것들 백숙으로 만든 거 너무 좋아하는데, 자, 한방오리 백숙은 사만 오천 원에 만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진득하게 끓여야 또 제맛이 나겠죠. 음, 그러려면은, 어, 예약이 필수 조건입니다. 여러분들 공삼일 오육삼 공공사육, 공삼일 오백육십삼 번에 공공사육 번으로 어, 여러분들 미리 연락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이 진한 국물이 우러나는 백숙을 또 만나실 수 있죠. 예, 아우, 이 초복이니까, 아, 우리 백숙, 아, 오리백숙 드셔봐야 되겠다, 진짜. 아우, 그렇습니다. 자, 코로나십구가 오기 몇 달 전에 오픈을 하셨대요. 근데 실력과 친절함이 무기이신 두 분의 사장님께서는요, 이 친절과 실력 발휘할 틈도 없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정말 제대로, 아, 영업을 하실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그래도 한번 와주신 손님들 다시 찾아와 주셔서 어려움 있는 지금이지만 그래도 힘을 내신다고 하시는데, 어, 지금 청취해주고 계신 분들 중에도 혹시나 오리고기, 오리백숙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방문해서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어서 빨리 코로나십구의 상황이 정리되어서 모든 분들이, 어, 우리 약촌오리에 함께 오셔서 맛과 건강을 챙겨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포장 판매도 된다고 하니까요. 다시 한번 공삼일 오육삼 공공사육으로 전화해 주셔서 예약해 주시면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약촌오리 두 분 사장님의 신청곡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여사장께서는 박진도의 유리벽사랑을, 그리고 남사장께서는 손녀분의 도움을 받아서 남진의 울려고 내가 왔나를 신청해 주셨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두 곡 여러분들, 박진도의 유리벽사랑, 남진의 울려고 내가 왔나, 요 두 곡 여러분들 함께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남진의 울려고 내가 왔나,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박진도의 유리벽 사랑이었습니다. 아, 손녀분과 오손도손 그리고 맛난 참외를 또 맛보게 해주시면서 재미난 인터뷰를 해주신 두 분의 아, 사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은 더위로 지치기 쉬운 요즘 풍부한 영양으로 우리의 몸을 지켜주는 오리 요리 전문점 약촌 오리의 엑스피를 찍어봤습니다. 아, 요거 음악 듣는 와중에 음, 우리 카, 문자가 왔습니다. 문자. 아, 신청곡. 야, 너무 깔끔하게 보내주셨어요. 신청곡, 잔융정, 운명처럼인데 운명에게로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변경해 드리겠고요. 우리 개박사 사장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아유, 우리 개박사 사장님은 막 앞서가시는 것 같아요. 막 최신의 곡을 막, 막 올려주시고 있습니다. 감사하고요. 요 노래는요, 음, 여러분들, 어, 마지막, 우리 개박사 사장님 요 노래는 마지막 곡으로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들려, 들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문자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이렇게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음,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오신다면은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셔서 함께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이렇게 이제 문자로 보내주실 수 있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이렇게 간략하게만 보내주셔도 좋고요. 그리고 장, 어, 이름, 뭐 노래 제목 틀려도 저희가 어떻게든 맞춰갖고 틀, 들려드릴 테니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카카오톡 친구 맺기, 예, 검색창에 구리, 어, 라디오를 검색해 주시면 또 장문의 메시지로 함께 하실 수 있어요. 자, 개박사 사장님께서 보내주신 노래는 마지막 곡으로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구리 보물섬의 마지막 코너입니다. 내가 찾은 보물송. 자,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내가 찾은 보물송의 주인공분들 한 분 한 분 찾아뵙지 못하게 되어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어, 내가 찾은 보물송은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시대별 드라마와 영화 그리고 음악에서 선별해 뽑은 곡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길 바라겠고요. 오늘은 구십 년대 인기 있었던 드라마 이야기로 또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일일 우리나라는 컬러티비 방송 시대를 열게 되지요. 어, 그로 인해서 화려한 무대를 배경으로 한 쇼 프로그램이 생기게 되고, 아, 촬영기계 발전으로 야외활동 분량이, 어, 촬영 분량이 늘어나면서 각, 그 가족들이 함께 볼 수 있는 홈드라마나, 어, 역사물의 사극 드라마, 그 당시를 또 표현한 현대 드라마 등 드라마의 장르 또한 확대가 됩니다. 자, 그럼, 음, 한 시대를 풍미했던 드라마 여러분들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한번, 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함께 볼 첫 번째 드라마는요, 천구백구십삼 년 오월 십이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 방영한 폭풍의 계절입니다. 어, 태어난 배경과 생활의 환경이 다른 젊은이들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의 혼란 속에서 각자의 인생을 선택하고 선쟁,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그린 드라마로 김희애, 최진실, 도지원, 여운계, 한인수, 박해숙, 임성민, 박영규, 정보석, 박규채 등이, 어, 출연하면서 인기를 받게 된 드라마이지요. 아, 특히나 이, 그 당시 톱스타였던 김희애와 최진실 투톱 체제를 구성하기 위해서요, 방송국에 있는 국장까지 나서면서 두 여배우의 출연을 간신히 성사, 성사시켰던 드라마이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천구백, 재미난 또 일화가 에피소드가 있죠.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이십칠일에는요, 사십칠 회와 사십팔 회가 연속 반-, 방영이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시월 이십팔일, 여러분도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천구백구십사 년 월드컵 축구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전 대한민국과 북한의 중계방송으로 인해서, 어, 이 방송이, 어, 이십칠일 날 사십칠, 사십팔 회 연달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카타르 도하에서 펼쳐진 북한과의 결전은 엄청난 이슈였지요. 이때 대한민국은 북한의 삼 대 영으로 이기게 되고 극적으로 미국 월드컵 본선 진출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옵니다. 뭐 갑자기 드라마 얘기하다가 월드컵까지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요. 어, 지금은 뭐 드라마 이야기가 우선이겠죠. 아, 그 당시 천구백구십사 년 뜨거웠던 그 열기가 아직도 느껴지네요. 아, 이 드라마에 삽입된 아, 안나비 씨의, 어, 정말 이게 그, 이 안나비 씨의 노래 제목이 너무 뭐 희한해요. 하여튼 한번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뜻은 전설 같은 사랑인데요. 그 이름은 페라미디 헤아스메노. 예, 페라미디 헤아스미노 이런 <laughs> 이건데 뜻은 전설 같은 사랑입니다. 아마도 아마 들어보시면 그 기억에 아 그래 이, 이 노래 아 그래 그 곡 알아 알아 이렇게 하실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이 곡 또한 또 인기를 얻게 되죠. 음, 저 이 노래로 인해 이 곡으로 인해서, 어, 그리스의 마돈나로 불려주고 있던 안나비 씨는 우리들에게 각인이 되는 그런 상황까지 오게 됩니다. 뭐 이렇게 잔잔한 노래가 아니고 뭐 다른 장르의 여러 노래까지 다 불렀던 안나비 씨. 하지만은 우리에게는 요 노래로 또, 어, 각인이 되어 있다는 거. 잠시 후에 폭풍의 계절 오에스티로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 함께할 드라마는요. 음, 천구백구십사 년 일월 이십육일부터 삼월 이십사일까지 방영한 폴리스입니다. 아, 짧은, 뭐 십육 부작인가? 예, 짧, 짧은 뭐, 이건지만은 아주 그래도 강렬한 이미지를 남긴 드라마죠. 장래가 촉망되었던 우리 경찰대학 출신 젊은 엘리트 경찰이 정치권과 수-, 특별수사부 검사가 연루된 한일 국제범죄 조직을 일망타진하는 스릴 넘치는 본격 경차, 경찰 수사 드라마로, 어, 이병헌, 김호진, 오현경, 박근형, 독고영재, 이승연, 엄정화, 어이 뭐 김용건, 조상구, 장항선이 출연하면서 이현세의 원작 만화 못지않은 인기를 얻게 되죠. 예. 자, 요즘에는 참으로 많은 주제와 내용들이 드라마가 나와 있어서, 어, 다시금 이 드라마를 보게 된다면 정말 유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는 만화를 드라마화해서, 음, 방영을 했기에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던 드라마이기도 하지요.
아, 그리고 이 드라마에 삽입된 송성훈의 내가 선택한 길, 이 노래는요, 그 시절 가요 차트 상위권까지 올라가 할 정도로 인기가 많은 노래이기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오늘 준비되어 있는, 어, 주제곡, 예, 어, 드라마 주제곡 두 곡 여러분들 함께 들어볼 텐데, 어, 오늘의 보물송 안나비쉬의, 어, 페라미디의 하스메노하고 그 다음에 손성훈의 내가 선택한 길, 아, 요 두 곡 여러분들, 아, 오랜만에 추억 돋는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준비되어 있는 노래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송성훈의 에, 내가 선택한 길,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안나비쉬의 페라미디 헤아스메노였습니다. 아, 전설 같은 사랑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할 내가 찾은 보물송, 오늘은 폭풍의 계절과 폴리스에 대해서 함께 해봤습니다. 아, 다음 주에도 뭐 다른 시대별 인기 있었던 드라마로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이 코너 여러분들의 절실한 참여가 있어야 더욱더 빛나고 멋진 코너가 될 수 있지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이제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왔는데요. 오늘 함께해서 너무나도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 그리고 고객 여러분들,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릴게요. 어, 다음 주에도요, 더욱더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들과 함께 하도록 할 텐데요. 어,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음, 신청곡, 우리 개박사 사장님의, 음, 신청곡 장윤정의 운명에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요. 이 더위도 우리에게 운명처럼 다가오고 있죠. 오늘 초복인데 그렇습니다. 아, 초복처럼 그리고 운명처럼 이렇게 우리에게 다가온 더위를 정말 정말 아, 잘 이겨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음, 지난주 내려줬던 비로 인해서 잠깐이나마 더위를 식혀줬던 그 한 주였죠. 행복한 한 주였는데 돌아오는 주 초에도 어, 비가 내릴 거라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아, 너무 많이 내리지 않고 적당히 내려서 비로 인한 재난이 생기지 않고 시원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날씨에 맞게 컨디션 조절 잘 하시면서 이 더운 여름 잘 이겨내시고요. 초복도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 주도 코로나십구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면서 목요일 두 시에 만나는 불꽃머리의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영차 어겨차 고맙습니다. 사장님! <laughs>